안녕하세요. 이초연입니다. 잘 지내고 계신가요? 이게 참 마음은 <laughs> 예전부터 자주 이런 영상도 찍고 보여드리자, 자주 소통하자 이런 마음으로 항상 가지고 있는데 이게 선뜻 정말 실천한다는 게 무지 어려운 일이더라고요. 그래서 또 오늘도 미루다 미루다 계속 이제 더 이상 지체해서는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별 어떤 또 이렇게 미룬다고 준비되는 것만큼 되지 않더라고요. 또 그래서 즉흥적으로 좀 또 마련을 <laughs> 하게 되었습니다. 아, 뭐냐면 오늘 사실 택배 물량이 많았는데 택배가 나갈 수가 없게 됐어요. 코로나 때문에 지금 온 지금 집하 터미널이 전체 방역, 전체 방역 소독 작업 중이어서 이게 뭐 원래는 주말이면 된다고 했었는데 아무래도 워낙 넓고 크다 보니까 어, 일이 좀 많이 지연이 되는 모양이에요. 그래서 오늘도 출하 업무도 못하고 지금 어떤 저희가 받을 수 있는 제품들도 없어서 일단 오늘은 이렇게 시간이 텀이 났길래 <laughs> 그동안 마음에 담아놨던 일을 하나 하자. 진짜 파워 개구리, 개구리를 먹자 해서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. 그런데 사실 지금 저희 잘 나가는 제품들이 몇 가지 있는데 오늘 다 제가 가지고 있지가 않아요. 오늘 여기는 저희 집이거든요. 어, 이 원피스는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원피스는 이게 오렌지 컬러도 정말 잘 나갔어요. 저희 매장에 있을 때부터. 아, 진짜 시원해요. 진짜 진짜. 보여드릴게요. 요렇게. 요렇게 길이감이 이 정도 돼서 딱 보여요. 네. 그래서 너무 괜찮아요. 편하고 정말 시원해요. 오늘 비율이 왜 있다고요? <laughs> 머리 되게 크다 진짜. 그냥 원피스만 봐주세요. 제가 키가 백육십삼인데 어, 몸무게가 지금 현재 한 오십오 킬로그램 정도 되거든요. 아, 이게 육육사사, 육육칠칠, 오오 뭐 다 맞으신다고 보시면 돼요. 그냥 프리 사이즈로 루즈블하게 나온 옷이어서 이게 폴리 원단이 있어요. 근데 이제 그냥 싸구려 폴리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원단입니다. 그 사-, 영상으로는 다 느껴지시지 않으실 것 같아요. 근데 굉장히 조-, 시원해요. 시원하고 편안합니다.
어, 그리고 이 원피스와 더불어, 어, 요즘에 진짜 계속 <laughs> 제일 잘 나가요. 여러 가지 선캡은 집에 다 하나씩 뭐 혹은 뭐 색깔별로 많이 소장하고 계시는 제품들이 있을 거예요. 그런데 이건 또 가볍게 요즘에 단지 룩으로 아니면 진짜 집 앞에 산책할 때 가볍게 진짜 쓰고 가지고 다니고 할 선 이렇게 그냥 요렇게 껴서 끼워서 써주시면 되고요. 이게 머리가 여기가 찡기지가 않아가지고 귀가 아프거나 머리통이 아프거나 하지 않더라고요. 제가 지금 며칠째 계속 쓰고 다니면서 동네 엄마들이랑 <laughs> 같이 다니고 있습니다. 어, 어떠, 어떤가요? 그냥 이렇게 해도 되고 머리 묶은다고 하면 이렇게 묶어서 활용하셔도 되고. 네, 저는 여기 지금 나루가 있습니다. 구렛나루. 그때 바디 프로필 찍을 때 제가 여기는 단발 형식으로 잘랐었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감안하고 봐주시고요. 그냥 이렇게 쓰시면 음, 이렇게 연출하실 수 있고, 옆모습도 무조건 요즘에는 편해야 돼요. 편해야 돼. 제가 이마가 넓어요. 음. 음. 자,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음, 그러니까 지금도, 어, 보시면 이 그레이 컬러가, 어, 그레이 컬러가 제일 인기가 많아요. 이게 일 등이고, 그 다음에 아이보리, 아이보리 이 등, 그리고 브라운, 블랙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 계신데, 어, 보통 아이보리 계열은 가장 무난하죠. 무난해서 많이 하시고, 무난하기 때문에 선택 많이 해주시고, 요 그레이 컬러가 조금 새롭게 등장한 컬러인데 지금 역시 다 하나씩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그레이 컬러를 많이 해주고 계십니다. 근데 아프지 않아서 정말 좋아요. 여기 머리, 여기 왜 옛날에 어렸을 때 머리띠 할 때도 이 귀 뒤가 너무 아파가지고 하기 싫었었거든요. 저는 뭐 머리띠가 많이 어울리지도 않은 얼큰이어서 머리띠 잘 하지 않았는데 어쩌다가 좀 예쁘게 하고 싶어서 하면 여기가 너무 아파서 싫었었어요. 어. <laughs> 어떤가요? 참 동영상으로 만난다는 게 정말 어려운 일이고 기존에 하고 계신 분들은 정말 존경할 정도로 참 많은 준비를 하고 하시는 것 같다라는 걸 제가 이제 찍어보면서 알게 되는데요. 사실 저는 어떤 기획이나 계획보다는 좀 이렇게 즉흥적으로 하는 스타일이라 사실 굉장히 미흡해요. 그렇지만 쉽고 그리고 그냥 편안한 <laughs> 마음으로 만들어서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그래 주셨으면 좋겠어요. 다음에는 조금 더 그래도 정돈된 모습으로 돌아올게요. 예쁘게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. 뿅. 이제 얘 데리러 가야 돼요. <laughs>